자, 이제 팔 달아 볼게요. 팔은 우리가 미리 이렇게 표시해 놨죠. 좌우에다가 그 부분을 한 번 더 핀으로 꽂아 놓고요. 좌우 중심에 핀으로 고정을 꽂아 놓고, 팔이 총 12코거든요. 12코니까 반 접으면 6코. 6코를 이렇게 한꺼번에 붙일 거니까 이 중심에서 뒤로 3칸, 하나, 둘, 셋, 3코 뒤쪽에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이쪽도 중심에서 하나, 둘, 세 코 뒤쪽에서. 그러면 딱 봤을 때 코가 살짝 휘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여기에서 미세 조정을 해주시면 돼요. 얘는 이쪽으로 넘어간 것 같고, 세 코, 세 코라고는 하지만 여기는 줄임코가 있는 부분이라서 앞으로 한 칸 더 가도 괜찮을 것 같고, 아, 딱 중간이 걸리네요. 애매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여기 늘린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이 살짝 애매하긴 한데 일단 처음에 정했던 그 위치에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얘가 코 간격이 살짝씩 늘어나는 코가 있고 이러면은 안 맞기는 해요. 그래서 중심을 이렇게 잡아놓고 바느질을 하실 때 한 번 더 위치를 체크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일단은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뒤에서부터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 남겨진 실로 표시해 놓은 그 선에서부터 앞으로 한 칸 이렇게 갔죠. 그런 다음에 얘는 반 접었을 때 맨 마지막 코랑 첫 번째 코, 빼뜨기를 제외하고 맨 마지막 코랑 첫 번째 코를 한꺼번에 이렇게 잡아주세요. 제가 올린 동영상 중에 납작하게 접어 감침질 있거든요. 그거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 코 앞으로 전진. 팔은 목 경계선에서 아래로 2단과 3단 사이에 달거든요. 위치 그렇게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코랑 두 번째 코 이렇게. 또 몸통은 앞으로 한 코 전진.
또 앞으로 한 코 전진, 또 앞으로 한 코 전진해서 팔은 이렇게 마지막 이렇게 실을 잡아당겨 가면서 해주세요. 실이 덜렁덜렁 하지 않게 잡아당겨 가면서 해주시고, 마지막 실은 이렇게 등 뒤에서 이렇게 대기하고 있을게요. 이렇게 하면은 한쪽 팔이 달렸어요. 자, 그 다음 반대쪽 팔도 여기 표시해 놓은 데서 뒤에서 앞으로 바느질을 할게요. 얘도 반 접어서 첫 번째 코랑 마지막 코 이렇게 요 빼뜨기 라인이 뒤쪽으로 다 가는 거예요. 또 한 코 앞으로 전진 하고 그 다음 코, 또 한 코 앞으로 전진하고 그 다음 코, 한 코 한 코 할 때마다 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또 한 코 앞으로 가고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남겨진 실은 뒤쪽 같은 구멍으로 반대쪽 팔이랑 같은 구멍으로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자, 그리고 실을 꼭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당겨서 묶어주세요. 당겨서 묶으셔야 돼요. 그리고 남겨진 실은 그냥 잘라서 안으로 다 넣어주셔도 되고요. 저는 너무 길게 남겨져 가지고 돗바늘로 몸통 속으로 한번 집어넣어서 잘라줄 거예요. 자, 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깔끔하게 되니까. 한 올이라도 걸려 있으면 얘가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되니까 그거 잘 같은 구멍으로 잘 나왔는지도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팔까지 달았어요. 짠! 점점 이제 모양을 잡아가지고 팔에 솜을 넣으실 때는 끝에 너무 많이 넣으시면은 어깨 깡패가 돼요. 그래서 끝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솜을 조금씩 넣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팔 달았어요.